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지금 벚꽃이 피어오르고 있는 찰나에 비가 막 쏟아지네요. 차라리 안 피었을 때 비가 오니 다행이네. 벚꽃 더 떨어지면 어떡하나 했더니 그래도 지금 막 몽울이 톡톡 터진 벚꽃들이 눈앞에 보이니 어, 다 떨어지기 전에 미리 안, 나중에 또 비 오면 떨어지겠지만 지금 현재 피어오르고 있는 찰나에 비가 오고 있어요. 내일쯤이면 활짝 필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이렇게 우리 화재들이 어, 아주 그냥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죠. 색깔은 아직 많이 나진 않았지만 이제 옥상에 올라가면 많이 이제 예뻐지겠죠. 지금은 아니고 좀 더 있다가 옥상에 올리려고 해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얘는 제가 꽃대를 다 잘라냈어요. 라울을. 꽃대가 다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똑똑 잘라서 이렇게 떨어뜨려 놨죠. 춥수철화가 음, 생장점이 어, 얼굴이 또 이렇게 생기면서 자잘하게 음, 자라나는 거 보세요. 커다란 거를 어, 여름에, 작년 여름에 다 녹아서 어, 죽었는데 그 위에서 살짝 살짝 잘라서 이렇게 몇 개 꼽아놨더니 이렇게 또 살아났네요. 하고 뿌리도 내리고 다시 춥수철화가 어, 탄생이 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를 제가 만들어 놨네요. 여기 이제 자라는 재미도, 재, 재미, 키우는 재미가 있잖아요. 버리기 아깝고 또, 어, 다시 살아나서 너무, 어, 기특하네요. 음. 나나꾸미도 이제 색깔이 너무 예쁘겠지만 아직은 초록초록합니다. 루피스트리에는 데려온 지가 오 년이 넘었는데 제가 이거 똑똑 잘라가지고 여기저기다가, 어, 개체수를 만들어 놨답니다. 아주 잘 자라고 있죠. 하나 자른 데서 두세 개씩 나오고 있고요. 얘도 아이스 아미스타? 아미스타도 이렇게 라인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예뻐요. 얘는 어, 오 년도 넘은 아이예요. 어, 청솔인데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가 장난 아니죠. 얘는 조금 했을 때, 요, 요만했을 때 왔는데 이렇게 커가지고 이렇게 오 년이 넘었으니까 어, 얼굴은 작지만 이렇게 수형이 예쁘게 잡혀서 버리지 않고 그냥 키우고 있답니다. 앙상하지만 이렇게 줄리아나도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아주 예뻐졌어요. 색깔이. 그리고, 어, 여기저기 내가 또 해놓은 것도 많이 잘 자라고 있어요. 어, 간추, 간추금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지고 더 빨개 썼는데 이제 요게 이제 봄 위로 올라가면 더 빨개지겠죠. 금방 빨개지더라고요. 햇살 보면은. 어, 저기 뭐 블랙퀸도 이렇게 이렇게 잎을 칠렐레 팔렐레 벌리고 있네요. 어, 이게 로즈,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네 송아리가 이렇게 있어요. 죽지 않고 이렇게 음, 까사, 까라솔 늑도가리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예쁘죠? 예뻐요. 자, 한 번씩 며칠에 한 번씩이라도 자랑질하고 또 영상도 찍고, 아, 영상 찍기 위해서 키는 거니까 우리 아이보리 좀 보세요. 엄청 아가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저기 엄청 많이 나오고 있답니다. 뺑 돌려 있어요. 이렇게. 아이들이 어, 여기 안에서도 햇살이 들어올 때는 이렇게 빨갛게 잘 되는데 요즘 계속 햇살이 없어요. 그죠? 이렇게. 우리 모두 이제 앞으로 열심히 열심히 어, 힘차게 살아갑시다, 여러분. 우리 국민들은 똘똘 뭉쳐서 열심히 일 잘하고 잘 먹고 열심히 사는 게 최선입니다. 아이고, 이제 좀 잔잔하니까 홀가분하네요. 모든 것이 다 끝나고 나니 홀가분해요. 할 수 없죠. 이렇게 얘도 지금 얘가 꽃댄지 아가가 태어난 것 같아요. 그죠? 아가 같은데? 어, 너무 예뻐. 어, 클리스턴인데 이렇게 아가가 나오고 있어요. 신기 신기. 너무 예쁘게. 이거 꽃이 아니고 아가 같아요. 아유, 귀여워. <laughs> 이렇게 음, 여우별도 이렇게 예쁘게 이제 물들면 예쁘겠죠. 아주 엄청 탐스럽고 크죠. 우리 여기 둥근이 비치오리대는 이렇게 목지라고 길고 이렇게 오래된 아이고 얼굴이 커지고 예뻐졌어요. 이거 우리 동생한테 선물 받은 건데 이렇게 잘 키우고 있답니다. 열심히 열심히 신경 쓰고 있어요. 얘는 정말로. 얘도 지금 비욘세도 이렇게 예쁘게 어, 여기 뭐가 올라가 있나? 어, 돌출됐구나. 돌출돼가지고 깜짝 놀랐네. 뭐가 뭐 올라탄 줄 알고. <laughs> 귀여워. 이렇게 얘도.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먼저 번에 큰 화분에 있는 우리 난초 있잖아요. 어? 난, 난초가 꽃이 다 이제 지고 해서 제가 뚝뚝 잘라내고 이렇게 어, 분갈이를 했어요. 이거 사다가 이거를 어, 푹푹 삶아가지고 꾹 짜가지고 이렇게 해놨거든요. 마늘, 어, 마늘 물에다가 살짝 이렇게 담갔다가 꾹 짜서 여기도 좀 닦아주고 어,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아주 싱글싱글해졌네요. 촉촉하게 물 부어서 해놨거든요. 이렇게 네 개를 만들어놔서 네 개, 네 송이가 들어있어서 큰 화분에 저기 화분 치웠잖아요. 저기 저 화분에 있는 애들을 다 빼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네 개 이렇게 하고 얘도 여기서 뽑아가지고 한 거고 이것도 저기서 뽑아서 이렇게 어, 식, 식물이 많아졌답니다. 우리 아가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이쁘지 아이들. 어. 얘는 너무 이쁘잖아요. 원동자. 아, 얘도 오 년이 넘었거든요. 데리고 온 지가. 여기저기서 막 아가들이 삐집고 나오고 너무 예뻐, 예뻐지고 있습니다. 호랑이 발톱. 이렇게, 이렇게 아가들이 여기서도 싱글벙글 싱글벙글. 우리 진주 레크리스가 너무 싱싱하죠? 아주 많이 만들어놨죠. 개체수를 많이 만들어놨답니다. 우리 별이 동생이 조그만 화분에 준 건데 제가 이거를 똑똑 잘라가지고 이렇게 겨울 내내 음, 작년 이월 달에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죠. 저는 진주 레크리스는 만들기가 쉬워요. 잘 죽지도 않고 물 좋아하니까 뭐 그냥 이렇게 예쁘게 여기 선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제가 이렇게 다 활용을 하고 있어요. 자, 까라솔도 이렇게 예쁘게 청솔 이렇게 예쁘게 잘, 청솔이 아니라 이거 치설솔. 응. 여기는 대로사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오므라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줄리아나도 여기도 어, 적심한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정상으로 이렇게 인데리도 이렇게 생장층이 올라오네요. 님들이가. 신동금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립스, 리토스도 잘 자라고 있고, 여러분 비가 와서 오늘 저 밖에 엄청 개나리 꽃도 많이 폈는데 우산 들고들 돌아다니네요. 그래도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요. 건강하게 즐겁게 잘 보냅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 또 찾아볼게요. 안녕.